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2025년 1월 12일 둘째 주 주일 예배로 나아갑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59장 누가 주를 따라 함께 찬송합니다.
누가 주를 따라 섬기려는가? 누가 죄를 주만 따를까? 누가 주를 섬겨 남을 구할까? 누가 주의 뒤를 따라가려나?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세상 영광 위해 따름 아니요 크신 사랑이네. 주만 따르고 주가 내려주신 은혜 힘입어 주의 뒤를 따라 힘써 일하네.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환난 핍박 많고 원수 강하나 주의 용사 더욱 힘이 강하니 누가 능히 이겨 넘어뜨리랴. 변함없는 진리 승리하리라. 기쁜 찬송하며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14장 7절에서 14절의 말씀입니다. 성경 119면에 있습니다. 이 말씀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14장 7절에서 14절 지금 봉독합니다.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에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리니 그때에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청함을 받았을 때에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벗이어 올라 앉으라 하리니 그때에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봉독한 말씀으로 복된 삶의 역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두 가지 가르침의 얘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런 가르침을 들을 때마다 우리는 그 말씀을 외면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그대로 따를 수도 없어서 곤혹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대개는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려버립니다. 그 첫 번째 얘기는 본문 7절에서 11절입니다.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서 열린 식사 자리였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초대를 받았습니다. 주요 인사들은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입니다. 당시 사회 지도층 인사들입니다. 그들 중에 일부가 상석에 앉아 있었나 봅니다. 본문 8절 9절부터 예수님께서 말씀을 시작하십니다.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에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리니 그때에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그리고 본문 11절에서 말씀의 결론을 주님은 이렇게 맺습니다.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이 말씀은 언뜻 너무 평범한 말씀으로 들립니다. 이와 비슷하게 말한 서양 현인들 참 많습니다. 생각이 있는 부모들은 자식들을 이런 식으로 가르칩니다. 겸손하게 살아야 한다는 뜻으로 말입니다. 이렇게 겸손하게 살기도 쉽지는 않습니다. 세상에서는 누구나 조금이라도 높은 자리로 올라가려고 애를 쓰는 곳입니다. 뜻대로 안 되면 자기 실력이 인정받지 못한다고 하면서 속상해합니다. 가능한 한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자기를 인정받고 싶어하는 게 우리의 자연스러운 본성이고 세상이 작동하는 이치입니다. 자기를 높이지 말고 낮추라는 예수의 말씀은 그럴듯하기는 하지만 어딘가 비현실적으로 들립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극단적인 이상주의자일까요? 그의 가르침은 소위 공자왈에 불과한 걸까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제가 보기에 예수님께서는 가장 현실적인 분이십니다. 우리가 보는 허상을 깨뜨리시고 실상을 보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실상이 두 가지 이유에서 위의 말씀에 담겨 있다고 봅니다. 첫째 이유는 높은 자리에는 가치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 아니, 하나도 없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기껏해야 사람들에게 주목받는 일만 있습니다. 그것을 사람들은 명예라고 말합니다. 명예는 우리 삶에서 별로 중요한 게 아닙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는다고 해서 우리 삶 자체가 새로워지는 게 결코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 되었다고 해서 밥을 더 맛있게 먹는다거나 숨쉬기가 더 편해진다거나 소소한 사물을 더 사랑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게 아닙니다. 그의 영혼의 평화와 안식이 더 풍성해지는 것도 결코 아닙니다. 아무개 목사님은 존경할 만해 라는 말이 있다고 합시다. 존경받는 것으로 목사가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그런 말을 유지하려고 애쓰다가 오히려 바리새인이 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명예와 명분만 남고 생명은 유명무실해지는 겁니다. 대표적인 인물들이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지금 듣고 있는 바리새인들입니다. 다른 말을 할 분들도 있을 겁니다. 높은 자리에 올라가야 돈도 더 벌고 사람들에게 제대로 인정받지 않느냐고 말입니다. 돈과 인정받는 일은 삶의 현실이 아닙니다. 그건 형식입니다. 그 형식도 필요하기는 하나 형식에 매달리면 삶의 현실을 놓치고 맙니다. 높은 자리도 얻고 삶의 현실도 붙들고 살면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사람에게는 그럴 능력이 없습니다. 오죽했으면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6장 24절에서 사람이 재물과 하나님을 겸해서 섬기지 못한다고 말씀하셨겠습니까? 궁극적인 사건 앞에서는 이것과 더불어 저것도 함께가 아니라 이것이냐 저것이냐 둘 중에 하나만 가능합니다. 둘째로 높은 자리를 피해야 할 더 근본적인 이유는 사람에게 높은 자리를 감당할 능력이 본래 없다는 데에 있습니다. 능력이 없는 사람이 그 자리를 감당해야 하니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불행한 일입니다.
왕의 직을 수행할 만한 능력도 없고 자세도 안 된 사람에게 왕의 자리는 자신도 불행하고 주변 사람도 불행하게 만듭니다. 사실 이 세상에는 왕의 직을 수행할 능력이 있는 사람이 본래 없습니다. 다만 자기가 그렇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왕이 있고 아예 인정하지 않는 왕이 있을 뿐입니다. 왕만이 아닙니다. 어떤 인간에게 판사와 검사의 능력이 있겠습니까? 목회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거룩하고 깨끗하고 완전해서 성도들을 이끌 수 있는 자격은 없습니다. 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학생들을 가르칠 만한 능력이 있는 교사는 본래 없습니다. 제한된 지식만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의사도 그렇습니다. 병의다 뭐다 하지만 그가 병을 알아야 얼마나 알겠습니까? 부분적으로 아는 겁니다. 자기가 얼마나 모르는지를 아는 의사가 있고 자기가 대단하게 안다는 자세를 취하는 의사가 있습니다. 전문가를 존경하지 말라거나 무시해도 된다는 뜻이 결코 아닙니다. 전문가는 마땅히 존중받아야 합니다. 우리는 어떤 자리에 있든지 자기의 한계를 의식하면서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그런 사람은 굳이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높은 자리에 올라가려고 아둥바둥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들은 이미 높은 자리에 오른 자들입니다. 마태복음 23장에 보면 그들을 향한 예수님의 신랄한 비판이 적나라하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를 좋아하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자리에 오른 사람은 언제 어디서나 자기가 그런 대접을 받아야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뻔뻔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인간 본성이 그렇습니다. 그런 대접을 받지 못하면 어딘가 서운해집니다. 인격적으로 준비된 사람들은 그런 서운한 감정을 숨기지만 준비가 안 된 사람들은 노골적으로 표출합니다. 나를 뭘로 알고 이런 대접을 하냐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화를 냅니다. 율법 교사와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의 권위를 제대로 인정하지 않은 예수님께 종종 화를 냈습니다. 급기야 예수를 죽일 생각까지 합니다. 자기가 인정받아야 한다는 그런 마음을 신앙용어로는 자기의라고 합니다. 자기를 의로운 사람이라고 확신하는 겁니다. 자기 생각이 늘 옳으니까 상대방을 판단합니다. 율법 전문가들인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은 자기 의에 사로잡혔기에 예수님의 가르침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한마디로 율법 기술자였습니다. 교회에서는 목사직이 높은 자리입니다. 특히 설교를 독점한다는 점에서 그 자리가 더 두드러집니다.
설교자의 자리가 목사를 불안하게 만듭니다. 목사에게는 설교한 능력이 본래 없기 때문입니다. 목사 설교 행위는 마치 시각장애인이 코끼리 일부만 만져보고 코끼리를 설명하는 격입니다. 목회자가 하나님을 알면 얼마나 잘 알아서 하나님을 정확하게 전달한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칼 바르트라는 신학자는 이런 상황을 가리켜 다음과 같이 표현했습니다. 설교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인식할 수 없다. 그러나 그 말씀을 전해야 한다. 여기에 두 개의 조동사가 사용되었습니다. 인식의 불가능성과 선포의 당위성입니다. 목사가 하나님 말씀 모른다는 말을 제가 길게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하고 신학을 깊이 있게 공부를 해도 목사 역시 일반 성도와 마찬가지로 죽음을 경험하지 못했고 회중들의 영혼들을 속속들이 다 알지 못합니다. 저도 늘 안개가 낀 숲속에 들어간 심정으로 설교를 준비하고 여러분 앞에 서는 겁니다. 한편으로는 제가 알고 경험한 성경 얘기를 조금이나마 전할 수 있다는 기쁨이 있으나 더 궁극적으로는 온전하게 알지 못한다는 불안이 늘 가시지 않습니다. 이런 점에서 설교자는 백척간두에 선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기를 높이면 낮아진다는 말씀은 알아듣겠으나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는 말씀은 여전히 모호하게 들립니다. 높아진다는 말은 원래 높은 자리에 올라간다는 뜻이 아닙니다. 낮은 자리에서만 삶의 실체를 만나게 된다는 뜻입니다. 삶의 실체를 만나는 게 높아지는 겁니다. 사람들의 시선을 전혀 의식하지 않아도 되는 낮은 자리에서만 안식과 평안과 자유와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사람들에게서 의롭다고 인정받는 일이 중요합니까? 아니면 안식과 평화를 누리는 게 중요합니까? 둘째 얘기는 본문 12절에서 14절입니다. 예수님을 식사 자리에 초대한 주인인 바리새인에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가까운 이웃을 초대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들이 답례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서로 친한 사람들끼리 어울려 살아가는 우리의 형태와 전혀 다른 말씀입니다. 오히려 가난한 자들과 장애인들을 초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갚을 것이 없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맞는 말씀입니까? 너무 이상적인 말씀 아닙니까? 본문 14절의 말씀의 대답이 이렇습니다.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헬라어 성경은 이 문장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초대한 사람들이 갚을 것이 없을 때 복이 있다. 즉 해피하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give and take, 주고받는 식으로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게 세상의 이치입니다. 받았는데 갚지 않는다는 건 결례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복은 오히려 받으려고 하지 않는 행위에서 나옵니다. 우리는 이렇게 살지 못합니다. 이렇게 살려면 극기에 가까울 정도로 훈련을 해야 합니다. 그렇게 삶을 산 아주 소수의 사람들을 우리가 흉내낼 수는 있으나 실제로 그렇게 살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아니, 아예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가령 노숙자가 여러분 집에 와서 하룻밤 재워달라고 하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냄새는 나고 옷은 꾸지꾸지하고 도저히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그런 불황자들을 원천 차단해주는 고급 아파트에 살면 이런 곤란한 일은 벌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구제와 긍휼의 활동은 기독교 신앙과 관계없이 세상에서 상식적으로 사는 사람으로서 또는 교양인으로서 마땅히 감당해야 합니다. 실제로 그런 활동을 하는 단체가 세상에는 참 많습니다. 거기에 직간접적으로 동참하는 성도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저는 예수님께서 가난한 사람들을 돌봐야 한다는 의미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발에 비싼 향유를 쏟은 여자를 나무라면서 그 향유를 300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자들을 도왔어야 한다고 어떤 제자가 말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마가복음 14장 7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본문 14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의인들의 부활에서 우리가 갚음을 받는다고 합니다. 우리의 행동에 대한 보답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받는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에게서 받는다는 게 분명하다면 우리는 사람들에게 기대하지 않을 것입니다. 비유적으로 손자, 손녀를 키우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손자와 손녀에게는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무조건 베풉니다. 그 아이들과의 관계에서 이미 모든 것을 다 받았기 때문입니다. 의인들의 부활시라는 말은 세상 종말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의인들의 부활시는 시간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그 사건 자체를 가리킨다고 봅니다. 의인들의 부활이 바로 하나님의 갚음이라고 말씀합니다. 부활은 하나님의 생명을 얻는다는 뜻입니다. 가장 높은 삶의 경지인 하나님의 생명이 무엇인지를 알고 경험한 사람은 사람에게서 무언가를 대가를 받는다는 게 얼마나 작은 일인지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생명을 경험할 수 있기 바랍니다.
여기서 문제는 우리가 어떻게 의로운 자가 되느냐에 있습니다. 고대 이스라엘은 이 문제에 아주 민감한 민족이었습니다. 의로운 자는 세상에서 고난을 겪어도 하나님에게서 생명을 얻는다고 생각했습니다. 시편 1편 6절은 이렇습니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하나님께 인정받으려고 그들은 율법을 성실하게 지켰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지혜롭게 살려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의로워졌을까요? 불행하게도 두 가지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첫째는 바리새인처럼 실제로는 의롭지 않은데 의로운 척 하니까 위선에 떨어질 수밖에 없었고, 둘째로는 세리와 죄인처럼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데서 오는 자책감도 심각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입니까? 유대교 전통 안에서 살던 사람들 중에서 일부가 전혀 다른 길을 찾았습니다. 그들은 바로 자신의 노력으로는 도저히 의로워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은 것입니다. 노력할수록 삶이 무거운 짐으로 경험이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고 인정받는 게 최선의 길이라고 믿는 것입니다. 시각이 완전히 바뀐 것입니다. 자기를 향한 시각에서 하나님을 향한 시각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신이 얼마나 많은 열매를 맺느냐가 아니라 하나님께 얼마나 가까이 가느냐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달라진 시각에서는 당시 율법 교사와 바리새인들이나 세리와 창녀와 죄인들 사이에는 아무런 차이가 없었습니다. 높은 자리에 오른 사람이나 낮은 자리에 머문 사람이나 똑같았습니다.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한 율법 교사와 바리새인들보다는 죄인들이 오히려 하나님 나라에 더 가깝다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귀를 기울이고 가까이 가는 사람이야말로 의인입니다. 그 사실을 명명백백하게 선포하기 시작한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로 인해서 당시 유대교 당국의 위선과 한계가 드러났습니다. 결국 주님은 그들과 투쟁하다가 십자가에 처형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은 어느 순간부터 예수님을 죽은 자가 아니라 살아있는 자로 경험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전혀 새로운 생명을 경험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부활 경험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에 갇히지 않고 살아있는 자로 나타났으니 제자들에게는 예수가 곧 하나님에게 가까이 가는 유일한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과감하게 선포할 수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그를 믿고 따르는 자를 하나님께서 의로운 자로 인정하신다고 믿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초기 기독교의 출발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런 믿음의 전통에서 살아갑니다. 높은 자리에서 사람들에게 대접받는 삶이 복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인정받는 삶이 복되다는 삶의 역설을 여러분은 동의하십니까? 거기서 주어지는 삶의 기쁨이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신앙의 연륜이 깊으면 깊을수록 더 늘어나는 것이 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과 관계가 더 깊어지심으로 복된 삶으로 살아내시는 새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복음 찬양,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찬양하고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도다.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도다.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역설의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높아지고 커지고 박수받는 자리가 아닌 낮은 자리에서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삶으로 나아가는 것이 처음에 많이 힘들고 당황스럽고 괴롭기도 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윤리와 세상의 윤리가 이렇게 다름을 알고 높은 자리 1등이 아니라 낮은 자리 꼴찌여도 섬기는 예수 생명을 누리는 여유로움이 존재하는 자가 크고 1등이라는 사실의 역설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역설을 삶에서 적용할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며 역설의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살아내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교제, 역사 충만케 하심이 역설의 말씀에 순종하고 이 땅의 윤리가 아니라 천국의 윤리로 이 땅을 살기로 결단하고 나아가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